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요새 가장 핫하고 유명한 N제들을 전부 다 모아봤거든요.
수학 N제?
네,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볼 예정입니다.
근데 N제가 뭐야?
N제가 뭐냐면은 이제 기출과는 대비되는 개념이거든. 자체 제작된 문제들이 모여있는 문제집 자체를 N제라고 부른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치? 맞지? 우리 N제 많이 풀잖아.
맞아.
사실 나는 이론상 푼 문제보다 이제 머릿속으로 막 자료조사만 엄청 한단 말이야.
어. 어.
그 N제는 그 N제보다는 쉽던데? <laughs> 이게 허스특이잖아. 뭔지 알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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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그게 나였거든.
아.
<laughs> 비웃어? <laughs> 저희가 이렇게 핫하다는 N제들을 보면서 이 N제들의 특징은 어떻고 난이도는 어떻고.
난이도는 어떻고 누가 풀면 좋을 것 같고를 설명해 드릴 거니까 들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N제를 고를 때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치?
근데 이거 우리가 평가하는 것도 사실 웃기긴 해.
그치?
그냥 우리의 주관적인 요소가 진짜 진짜 많이 반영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N제 풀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고고링!
하나, 둘, 셋. 고고링!
네, 저희가 풀어볼 첫 번째 책은 일단 4의 규칙.
아, 유명하지 이것도.
이건 근본이잖아, 사실.
한 줄 소개부터 이거 읽어봐야 돼. 1등급의 결정타인 13, 14, 15, 20, 21번을 집중 대비하기 위한 N제. 중상 정도의 난이도를 저격한 문제집이다 라는 게 딱 여기 나와 있어.
그치.
실제로도 그런 느낌이 많이 나, 얘가.
그러게. 일단 이거는 이렇게 1이랑 2가 나눠져 있잖아. 근데 확실히 시즌 1이 조금 더 쉬운 문제가 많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일단 한번 볼까?
그러면 먼저 시즌 1 같은 경우는 단원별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단원별로 한 거의 30에서 40개 이렇게 있고, 여기 다음 적분 이렇게 있고, 맨 뒤에 해설이 있는? 해설도 그래프 여러 개 예쁘게 그려줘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는.
그러네.
그러면 얘랑 시즌2는 뭐가 달라졌냐라고 하면,
어떤 것 같아? 시즌 2는 1이랑 좀 다른 게 있어?
가장 처음 봤을 때 느꼈던 건 단원 구분이 없다라는 거?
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얘는 그냥 처음부터 그냥 1번부터 60, 70번까지 통이야.
아, 뭔지 알겠다.
일단 요 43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까?
43번? 어때? 좀 맛있어 보여?
나 이거 맛있어 보여서 선택했거든?
<laughs> 아니, 이렇게 행복해하는 거 처음 보는데?
얘가 이거라는 소리지.
맞지? 이거 나오네?
응. 아, 잠깐만.
일단 이 형태는 맞지? 그럴 수밖에 없는데?
아닌 것 같아. 아, 반대가 돼야 되겠는데? 그 1이 1이어야 될 것 같아.
한번 답지를 확인해 볼까요?
좋아.
아, 맞게 했네.
말 그대로 진짜 사였네. 세상에.
오!
세상에. <laughs>
아, 봐봐. 계산 개 귀찮게 해놨어, 이거.
그러니까 이거 딱 봐도 계산 귀찮을 것 같았어.
와, 계산이 반 페이지예요. 네. 아니, 근데 보기보다 좀 빡세다.
하는? 보기보다 살짝 빡셀 수 있는데 훈련하기엔 진짜 좋은 것 같지 않아?
그리고 계산이 개 많네.
굉장히 굉장히 무난한 샌드백 같아, 얘는.
아,
이제 내가 어디 인강 같은 거나 강의 들어서 얻은 게 있다? 그거를 마구마구 여기다 펼쳐볼 수 있을 것 같아.
훈련을 하기 편하다.
퀄리티도 다들 괜찮고 좀 근본 있는 문제들이다 보니까 여러 개 적용해 볼 수 있으면서 본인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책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
아, 그치. 내가 이걸 풀 때 2, 3등급 정도였거든? 그 입장에서 볼 때 막 이 문제집에 대해서 그렇게 아쉬움은 안 느껴졌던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는
아, 딱.
아, 이 한 문제도 풀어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런 느낌이었어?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럼 한 문제 한 문제가 힘겹고 솔직히 대부분 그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사실 4의 규칙이 뭐 근본 N제 중에 하나니까 그냥 누구나 풀어도 좋은 문제집이라고 생각해.
못한 데 없는 문제집이지.
그치?
그치? 굳이 아쉬운 점을 하나 뽑아보자면 살짝 요 안에서 사용하는, 그러니까 문제 풀리는 논리가 좀 한정돼 있다는 거?
아,
엄청 다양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고 예전에 썼던 거를 또 쓰는 느낌이라 그냥 그런 걸 훈련해보는 용도로는 적격이긴 하지만 그 이상을 얻어가기는 살짝 어렵다 정도.
그치. 맞아. 그치. 그러면 이걸 누구한테 추천해주고 싶어?
어느 정도 본인이 배운 게 있고 N제를 이용해서 무언가를 연습해보고 싶은 사람들한테, 그리고 어느 정도 실력이 됐다, 이제 N제를 슬슬 적당한 난이도의 N제를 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거 풀면은 딱 좋을 정도의 그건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이 4의 규칙을 한 줄로 정리를 하면은, 그치.
컴팩트하고 무난한 N제다.
컴팩트하고 무난하고 부담 없이 딱 풀기 좋은 그런 N제인 것 같아. 다음 볼 N제는 설맞이 아카이브 N제입니다.
한 줄 소개. 올바른 문항만 담겨있는 수능 수학 N제.
올바르다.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 설맞이 팀 지음.
아, 그래서 설맞이야?
살짝 서울대가 맞이해준다 이런 느낌이네.
<laughs> 아, 이미 이걸 풀면 서울대가 있다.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한번 봐보자. 너무 궁금하다. 오, 야, 일단 이거 처음 펴자마자 여러 설명들에 대해서 해주거든? 설맞이 아카이브는 어떠다.
근데 이런 거 특 절대 안 읽음.
이런 것들 심심할 때 읽음.
<laughs> 아, 맞아.
<laughs> 그리고 여기 문제 분류되어 있는 게 딱 난이도별로 분류해놨네.
아, 그니까.
Normal, hard, maximum, extreme, wow.
와우, 그러네.
그거에 따라서 시간도 나눠줬네.
아, 권장 시간. 그치.
그리고 얘네가 이제 난이도로 치면 모의고사에서 이 정도 되는 애들이다.
아, 요거까지 확실하게 표시를 해놨네. 일단 한번 볼까? 이거는 뭐 그렇게 안 어려워 보이지?
아마도? <laughs>
이제 더 이상 풀고 얘기하자.
풀고 얘기해보자.
<laughs> 근데 변곡점이 깔끔하게 나와버리면 안 되는데.
1이 그렇네? 이러면 우리의 식이 잘못됐다는 거 아닐까?
아, 난이도 1이라며.
아니, 맥시멈이어서 그래요.
1?
<laughs>
<laughs> 아무래도
이게 hard만 됐어도 <laughs> 안 그랬는데.
우리가 뚝딱 했는데
5랑 이거니까 이거? 와! 혹시 우리 맥시멈을 풀어낸 건가?
6 플러스 2로 치죠? <laughs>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맥시멈 정도로 우리 막을 순 없어.
<laughs> 그러니까 좀 더 익스트림한 걸 가져오라고.
아, 안 돼, 안 돼.
<laughs>
이번에 풀어볼 N제는 문제 해결 전략입니다.
따당. 자, 문해전의 한 줄 소개 읽어보자면 22번, 30번을 포함한 주요 사전 문항을 정복하고 싶은 상위권 학생.
뭐야? 일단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
구성을 한번 봐보자. 아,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앞단원도 그랬고 뒷단원도 그렇고 일단 기출 4문제를 넣어놓은 다음에 실전한 거의 20문제 이렇게 넣어놨네.
맞아. 맞아. 이 문제는 이 기출문제를 바꾼 것 같은데? 정도로 되게 기출에서 많이 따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연결고리를 확실하게 보여주는구나.
그치?
아,
그러면서 약간 한 단계 더 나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
좋다, 좋다. 괜찮다.
일단 한번 풀어볼까?
한번 풀어보자.
여기.
아, 여기 56 맞네.
그치. 와.
근데 이것도 빡세다, 은근. 마지막 문제라 그런지.
이거 진짜 쉽지 않았겠다. 이거 그냥 푼다라고 했으면. 얘가 완전 옛날 기출이잖아. 요 생긴 거 기억나지?
아, 그치. 어.
얘를 이렇게까지 넣어둔 걸 봐서는 확실히 좀 온고지신 느낌이지 않나.
그치. <laughs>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옛날 기출도 활용을 많이 하신 것 같아.
활용을 많이 하신다. 그러면
그러면은 혹시 이거는 어떤 사람들이 풀면 적당할 것 같아?
이제 얘 같은 경우는 1등급 정도 되는 친구들이 풀어야 좀 덜 버겁고 기분 좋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아, 그치. 맞아.
딱 그냥 한 줄평 내리면 클래식한 N제다 정도라고 말할 수 있겠네.
응. 그치.
그러면 다음 문제집은?
네. 다음 풀어볼 문제집은 이해원 N제입니다.
짜잔. 자, 얘도
아, 근데 이해원 N제도 워낙 유명해가지고 한 번씩은 다 풀어봤지.
그니까 나도 이거 처음 접한 게 오르비에서 사람들이 하도 뭐라 뭐라 말하길래 한번 궁금해서 사봤었어.
응. 아, 응. 어, 응.
얘는 한 줄 소개가 어떻게 되냐면 역대 이해원 모의고사에 출제되었던 문항과 새롭게 제작된 문항으로 구성된 고퀄리티 문제집.
아, 어. 근데 사실 이해원 N제가 거의 N제 얘기할 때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많이 나오는 문제집인 것 같아.
맞아 맞아. 항상 추천되는 것 같아. N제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치? 일단 한번 구성 볼까?
그렇죠. 얘 같은 경우에 나도 풀어봐서 기억이 나는데 데이별로 나뉘어 있어.
응.
그러니까 day 1, day 2, day 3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루에 풀 양을 정해주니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데이 끝마다 얘가 아무래도 인강용 교재가 아니다 보니까 본인이 직접 점검할 수 있게 발상노트, 실수노트, 그리고 총정리 이런 걸 적어 놓으라고 칸을 만들어줬어.
어떻게? 아, 데이 1 풀 양을 정해놓고, 음, 어. 아, 아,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강의가 없는 부분을 이런 걸로 메꾸려고 노력을 했구나.
맞아. 그리고 얘가 데이별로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한 데이 내부에서 난이도가 세분화돼 있어.
어. 아,
그래서 이것도 한번 우리 일단 풀어볼까? 답 맞네.
93? 확실히 처음 보는 폼의 문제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상황에서 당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너무 발상적인 걸 요구할 때가 가끔 있는 거야.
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거 아니면 못 풀게 만들어 놓은 문제가 가끔 있다 해가지고 알아두면 물론 좋지.
<laughs> 아, 음,
좋긴 한데 그게 여러 문제에 쓸 수는 없다 보니까 살짝 시간이 부족한 사람한테는 얘를 전부 다 소화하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음, 맞지.
그치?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가 풀어보는 게 좋을까?
내 생각에는 그동안 기출로 많이 학습을 했고 앞서 나왔던 이제 기출을 기반으로 한 그런 N제들이 있잖아. 그런 거에 좀 숙련이 됐다.
걔네들 마스터하고?
이제 조금 더 새로운 문항, 발상적인 문항들을 풀어보고 싶다 할 때 풀어보면 딱 좋을 것 같아.
나도 정확히 동감해.
응, 오케이.
그럼 얘를 한 줄로 이제 정리해 본다면 발상 한 스푼이 첨가된 N제, 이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다.
그치?
올 것이 왔다.
오케이, 드디어 왔어. 마지막으로 풀어볼 N제는 드릴입니다.
야, 사실상 N제 대명사지 않나, 드릴이 이제.
그치, 뭐,
맞아, 한 줄 소개를 해보자면 현우진의 고득점 N제, 그리고 요 드릴이라는 의미 자체가 여기에도 써져 있거든.
어떤,
약점 체크 드릴은 모든 상황을 훈련 괄호 열고 드릴 시킬 것이고, 약점을 모두 뚫을 괄호 열고 드릴 것이며 모든 지식을 드릴 것을 약속한다.
어, 와, 찢었다, 이거.
그러니까 드릴에 여러 의미가 담겨 있다. 자, 그럼 얘도 한번 구성부터 봐볼까?
그렇게.
얘는 우리 둘 다 풀어봐서 너무 잘 알지 않아? 이거 틀은 크게 안 바뀌었다 들었어.
그치? 아, 옛날 추억 생각난다.
일단 앞에 현우진 선생님의 말씀 한번 있고.
이것도 단원별로 이렇게 모아놓고 오른쪽에 코멘트 달아놓은 게 난 개인적으로 좋았어.
그치? 아, 맞아. 맞아, 맞아.
읽어보면서 옛날에 내가 배웠던 개념을 다시 떠올린다든지, 안 그러면 뭐 처음 보는 거 다시 이제 복습한다든지, 처음 보는 거 알아낸다든지.
맞아. 그리고 이게 조금 막힐 때 힌트도 되고, 아, 이런 걸 활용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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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단 한번 그럼 풀어볼까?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4여서 2분의 7이어서 30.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뭐야.
2분의 7 곱하기 10?
아, 안 죽었네.
아, <laughs> 오케이!
아, 맞네. 나 맞네. 그래, 이거 35.
나이스.
아, 우리 아직 안 죽었다.
나이스!
폼 미쳤다.
그래.
<laughs>
확실히 문제 구성이 좋고.
퀄리티도 좋.
맞아.
강의랑 들을 때 확실히 효과가 배가 돼.
아, 아무래도 강의가 있으니까.
얘는 다른 N제들은 모르겠는데 얘는 확실히 강의랑 같이 들어야 되기도 하고.
맞아. 그러면 이거는 확실히 어떤 학생들한테 적합하냐 이야기를 해본다면, 그치, 1등급은 돼야 될 것 같고, 내가 이제 마지막 N제를 풀겠다.
최소한 1등급은 돼야 될 것 같아, 전제 조건으로. 자, 그럼 한 줄 평은 뭐라고 생각해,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하자면 진짜 최후의 N제, 마지막 N제다.
최후의 N제. 나도 진짜 완전 동감해.
그치?
나는 내일 만약에 지구가 멸망한다? 마지막 N제를 풀어야 된다?
<laughs>
드릴로 마지막 N제를 풀면서 생을 마감하고 싶을 정도야, 진짜.
<laughs> 아, 진짜 미쳤어, 얘는. 넌 진짜 좀 변태다. 확실히 변태야. 아, 근데 여기 드릴드도 있거든?
근데 이거는 제목에서 예상할 수 있다시피 ED, 드릴이었던 과거형이어서 우리가 풀었던 드릴이 요 안에 살아 숨 쉴 수 있어.
드릴드? 응. 아, 드릴이었던 것. 어? 그러네?
보면 살짝씩 익숙한 얼굴들이 보인다?
근데 이게 확실히 드릴보다 문제 수가 많다.
맞아, 맞아.
그치?
살짝 연습용으로 많이 넣어둔 것 같아, 얘 같은 경우는.
아, 약간 드릴 정도 느낌이 나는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고 싶다 할 때 드릴드도 풀어보면 좋겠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N제, 유명한 N제들을 한 번씩 살펴봤는데 어땠어?
확실히 오랜만에 수학을 푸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서 살짝 현타가 오기도 하는데 확실히 재밌어.
<laughs> 아,
오랜만에 푸니까. 게다가 우리는 이미 이거를 본업에서 벗어난 사람들이니까.
피디님 웃고 계시는데? 좀 불안한데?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여름방학을 맞아서 수학 N제 리뷰를 해봤는데 풀 게 너무 많고 자료도 너무 많고 지금 진짜 정신 없으실 것 같아.
맞아. 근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본인한테 꼭 맞는 N제와 본인한테 꼭 본인의 실력에 꼭 맞는 N제를 잘 찾아서 열심히 푸시면서 여름방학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오늘처럼 열심히 톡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와, 이거 근데 하나쯤은 집 가져가고 싶어.
<laughs>
나 진짜 진짜 오랜만에 이 감촉과 질감을 느끼니까 너무 힐링됐어.
<laughs> 근데 이 종이 너무 추억도다.